야, 중군이 배도제 요즘 빠졌대.
그래?
너무 재밌나봐. 야, 여기 우리 좋아하는 맵이, 나 좋아하는 맵이야. 침대 부셔지면 여기 맨 위층에서 생활하면 돼, 여기. 여기, 계단, 저기에서.
야, 이번엔 너가 기지 지키는 거 어때? 야, 우리 초록팀 가자.
왜? 아, 난 기지 막아야 돼, 일단은. 야, 너 먼저 가면 안 돼? 야, 내가 페이크도 만들게. 존나 진짜 같은 페이크. 이거 진짜 같은 사람들이 이거 속을 수밖에 없어.
야, 그러면 나도 도와줄까?
응? 어차피 하나만 만들 거기 때문에.
아니, 야, 왜 이렇게 만들어? 똑같은 모양으로.
아니야, 그래야지 또 사람들이 더 쉽게, 원래 실제로는 원래 이렇게 돼 있어. 앞으로 처음에는. 운 안 좋으면 이렇게 돼. 그러다가 알아내면 어떡해, 이건 줄, 어? Lucky block? 어? 초록팀 가자? 야, 초록팀 간. 야, 내가 그거 에메랄드 먹는, 야, 내가 에메랄드 먹는 게 이었어. 형, 에메랄드 먹고, 돌아오고! <laughs> 야, 이거 짚라인 좋은데?
또, 또, 또.
다시 가고! 야, 왜 막아? 내가 먹었어, 이것도. 야, 왜 막아? 우리 못 가, 그러면. 어차피 집 버튼 누르면 돼. 길도 이으면 돼.
응?
야, 나 4개 먹으면 안 돼? 제발.
아니, 왜 너만 먹어?
아니, 내가 먹고 너가 다, 너, 4개만 먹고 내가 침대 막아야 되잖아. 그거 뭐지? 석탄 같은 거. 아, 석탄, 석탄.
야, 그러면 나 나갈게.
왜? 알았어, 너 먹어.
너 지금 몇 개 얻었어?
나 0개. 죽어서 0개.
난 안 죽어서 한 개.
이거 내가 준 거야. 내가 걔 복수해줄까? 근데 복수는 못해, 다시. 나 이번엔 검할까? 뭘?
야, 홍또가 너 지금 뭐해?
럭키블럭. 존나 좋은 거 나왔어.
뭔데? 보여줘. 야, 아니, 너, 나, 나, 봐, 줘.
야! 야, 왜 구구댐이냐?
잠깐만, 잠깐만. 봐봐, 봐봐.
야! 너 죽자마자 눌렀어. 너 로비 눌렀어? 또 실수로?
아니?
아, 이번엔 다행이네. 야, 또 똑같은 맵 나오면 좋겠다. 맵이다. 야, 여기 좋잖아. 너 좋아?
나 나가줄 것 같아.
나가줬어.
나?
어, 나가줬어.
응, 무조건 나가줘야 돼.